안녕하세요. 복음의 기초 사 주차 강의에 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네, 삼 주차 강의를 한번 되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난주에 삼 주차 강의는 이 한 구절이면 끝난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은요, 외우시면 참 좋습니다. 이 한 구절 안에는 복음의 모든 진리가 들어있습니다. 하나씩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차 때 우리는 삼위 하나님의 초청을 거절한 인간의 이야기를 다뤘었죠.
생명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을 스스로 버리고 떠난 인간들에게 주어진 대가는 바로 죽음이었습니다. 멸망이었죠. 어, 성경은 죄의 대가는 죽음이라고 말합니다. 생명 되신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죽는 거예요. 서서히 죽어가는 거죠. 죽어가며 겪는 고통은 인간과의 관계가 무너지고 세상과의 관계가 깨어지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는 그런 고통들이었죠. 그래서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요, 멸망을 향해 달려가고 있었습니다. 이 멸망은 하나님을 떠난 인간의 운명이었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사랑하셨습니다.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었죠. 어, 하나님께서는 사랑으로 인간을 만드셨고 그를 지으시고 심히 기뻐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런 인간이 멸망하는 것을 보고만 있으실 수 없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태초부터 예정하셨던 하나님의 계획을 실행하십니다. 바로 독생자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주셨죠. 예수님께 모든 인간의 죄를 담당하도록 하셨어요. 죄의 대가는 죽음이고 하나님과의 단절입니다. 태초부터 하나님과 성부 하나님과 떨어져 본 적이 없는 성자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육체적인 고통과 함께 하나님과의 단절을 경험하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예수님 부르짖으셨죠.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그 고통과 그 두려움은 우리가 상상도 하지 못할 고통과 두려움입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는 성자 예수님을 보내 죽게 하셨을까요? 그리고 왜 성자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일하신 분이면서 인간이 되셔서 고통스럽게 그러나 기꺼이 죽음을 당하셨을까요? 그 목적이 바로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우리 인간들로 하여금 영생을 얻게 하기 위해서 그러셨습니다. 이 영생이 뭐냐면요, 말 그대로 영원한 생명입니다. 태초의 인간이 스스로 차버리고 나왔던 시작도 끝도 없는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 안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신 겁니다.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다시 얻게 하기 위해서였죠.
여기까지가 바로, 어, 이 주차, 삼 주차의 강의 내용의 요약입니다. 자, 이제 사 주차 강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삼 주차 강의 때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내용을 다뤘는데요. 이번 주는요, 부활하신 이야기를 나눕니다. 그러면 과연 부활은 도대체 어떤 의미가 있는지에 대해서 나눌 것이고요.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 우리에게 주어진 어마어마한 선물, 바로 이 의롭게 됨이죠. 이 선물이 과연 무엇인지를, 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경건 생활은 다음 주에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네, 부활입니다. 부활이 뭡니까? 부활은 다시 살아나는 것이죠. 네, 십자가에 죽으셨던 예수님께서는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이 요한복음 이십 장 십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을 보면요. 어, 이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이렇게 사복음서는, 어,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모두 기록을 하고 있는데 조금씩 달라요. 예, 어쨌든 이 요한복음을 보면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후, 어, 막달라 마리아가, 어, 무덤으로 찾아옵니다. 어, 그러나 예수님께서 누우셨던 곳은 비어 있었습니다. 네, 텅 비어 있었어요. 예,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마리아를 만나십니다. 예수님께서 물으시죠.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하시니 마리아는 예수님인 줄 못 알아보고 당신이 옮겼거든 어디 두었는지 내게 이르소서, 그리하면 내가 가져가리이다 라고 얘기를 하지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다시 마리아야 하시거늘 이제 마리아가 예수님을 알아봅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마리아도 만나셨고 또 제자들도 만나셨고 그렇게 사십 일 동안 이 땅에서 시간을 보내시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어요. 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인들을 위해 죽으신 것과 부활하신 것은요, 바로 성경 이야기의 중심입니다. 네, 사도행전을 보면요, 어, 사도행전은 신약성경 다섯 번째 책으로, 어, 누가복음을 기록한 누가가 썼다고 전해집니다. 이 사도행전에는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셨거든요. 그 후에 제자들이 복음을 전파하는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이 사도행전을 보면요, 어, 사도들이 한 가장 중요한 일이 무엇이었는지가 나와요. 여기 보면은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 네, 사도들 즉 제자들이, 어, 한 가장 중요한 일 중에 하나는요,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는 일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이것이 가장 중요한 이야기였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부활이 도대체 뭐길래 이토록 중요하게 여기는가에 대해서 그 의미에 대해서 이야기를 잠깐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주차 때부터 계속 이야기한 내용이죠. 죄의 삯은 사망, 죄의 대가는 사망입니다. 왜냐하면 생명을 주신 하나님을, 생명이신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과 사람들을 사랑하셔서 그들이 멸망당하는 것을 보지 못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동등하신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시지요.
어, 여기 고린도후서 오 장 이십일 절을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예수님을 우리를 대신하여 죄를 삼으셨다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이것이 어떤 얘기냐면 예수님께서 우리가 받을 죄의 형벌을 대신 받으셨다는 것을 뜻합니다. 죄의 대가는 죽음이라고 했죠. 하나님과 동등한 하나님의 아들이 죽었어요. 하나님이 죽었어요. 십자가의 육체적인 고통과 성부 하나님의 끔찍한 단절을 경험하셔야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예수님이 죄가 있으셨나요? 없으셨나요? 예, 죄를 알지 못하시니. 예수님 죄가 없으셨어요. 예수님은 의로운 분이십니다. 의로운 분이세요. 따라서 죄가 없는 의로우신 예수님께서 계속 무덤에 있다면 하나님이 불의하신 분이 됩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이 장 이십사 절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죄가 없고 의로우신 예수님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다. 네, 죄가 없기 때문에 계속 죽어 계실 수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다는 내용입니다. 정리하자면요, 이 부활을 통해서 딱 두 가지가 선포된 거예요. 뭐가 선포됐냐면요. 자, 첫 번째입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셨기 때문에 죄가 없는 의로우신 분임이 확실합니다. 네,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왜냐하면 죄가 없기 때문이죠. 죄의 삯이 사망인데 죄가 없으면 생명이죠. 예수님은 부활하셨어요. 예, 의로우신 분임이 확실합니다. 그런데 그분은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그렇죠? 그렇다면 그분께서 죽으신 것은 자기 자신의 죄 때문이 아니라 인간의 죄를 담당하기 위해 죽으셨던 것이다. 이것이 바로 부활의 의미입니다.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죄가 없는 의로우신 분임이 확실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 죽으셨거든요. 왜 죽으셨냐면 의로우신 그분께서 죽으신 것은 인간의 죄를 담당하기 위해서 죽으신 거다. 어, 이게 부활의 의미입니다. 여러분들 이 주차에 우리 죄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조금 억울하신 부분이 어, 있으셨을 것 같아요. 자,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 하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었죠. 그래서 인간과 세상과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졌고 우리가 이렇게 고생고생하며 사는 것이 바로 이 아담과 하와 때문이다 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다른 말로 하면 아담이 우리 모든 인류의 대표였고 그 대표가 죄를 지음으로 인해서 모든 인간이 원죄라는 것을 가지게 되었죠. 이것을 대표성의 원리라고 하는데요. 어, 원죄라는 이야기를 들으면 어, 알러지 반응을 내면서 이런 반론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어, 왜 아담이 지은 죄 때문에 내가 이렇게 고통을 당해야 하나요? 아담이 나한테 뭐 밥을 사줬어, 커피를 사줬어. 그쵸? 아담하고 본 적도 없죠, 우리는. 그분 연락처도 모르고 억울할 수 있는 문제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 대표성의 원리가요, 반대로 우리에게 생명을 다시 가져다 주었다는 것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성부 하나님께서요, 새로운 인류의 대표 선수인 성자 예수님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네, 하나님과 동등하신 이 성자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이번 대표는요, 이전의 대표와는 전혀 다릅니다. 하나님과 동등하신 아들입니다. 그분은요, 죄가 없으시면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그리고 죄가 없으셨기 때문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분 덕분에 죽음을 향해 달려가던 우리가 생명을 얻었어요. 그분 덕분에 죄인이었던 우리를 하나님께서 의인으로 여겨주셨습니다. 이 사도 바울이 기록한 신약성경 로마서에는 이런 이야기가 잘 나와 있습니다. 아담과 예수 그리스도를 대조하고 있어요. 자, 보겠습니다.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자, 아담과 하와가 범죄함으로 인해서 그 후손들이 다 원죄를 지니게 되었다. 그런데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한 의로운 행위는 예수님의 순종이었죠. 예수님의 순종 때문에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의롭다 하심을 받은 거예요. 자, 십구 절 보겠습니다. 한 사람, 아담이죠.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아담과 하와가 순종하지 않아서 우리가 죄인으로 계속 남아 있었죠. 근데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라고 이렇게 아담과 예수 그리스도를 대조하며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죽고 살아나심으로써 우리가 어떤 복을 누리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삼 절에서 칠 절을 보면요, 그 복들이 나와 있습니다. 어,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예수 그리스도죠. 안에서 우리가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나와 있는데요. 네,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 우리가 받은 선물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는요, 우리의 신분이 바뀌었다는 겁니다. 자, 죄인에서 의인이 되었어요. 자, 죄인이 뭡니까? 하나님에게서 독립해서 스스로의 힘으로 살아보며 애쓰며 멸망을 향해 달려가던 우리가 바로 죄인이었습니다. 그런 죄인들을 멈춰 세우시고 죄인이라는 굴레를 벗겨주시고 의롭다 여겨주셨습니다. 예, 이게 이런 거예요. 나는 정말 진짜 큰 죄를 지었어요. 어, 큰 죄를 지어서 이제 그 법정에서 판결만을 기다리고 있는데 법정에서 무죄라고 판결을 받은 거예요. 왜죠? 바로 예수님 때문입니다. 그림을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그림 보신 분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 그림은요, 스페인 초현실주의 화가 살바도르 달리라는 사람이 그린 십자가 성 요한의 그리스도라는 작품입니다. 어, 제목이 조금 이상한데요. 그게 뭔 말이냐면요, 십자가의 성 요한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가톨릭 성인인데요. 어, 이 사람이 요렇게 생긴 스케치를 했다고 합니다. 근데 요렇게 생긴 스케치를 살바도르 달리라는 사람이 보고 이렇게 그림을, 어, 그렸다고 해요. 굉장히 유명한 그런 그림인데요. 독특하게도 십자가를 위에서 내려다보는 구조를 취하고 있어요. 저 아래는 예수님께서 활동하셨고 예수님께서 사랑하신 자들이 살았던 갈릴리 호수를 의미한다고 합니다. 예, 여기서 보건대 성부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십자가 희생을 통해 우리를 의롭다고 여겨주신 겁니다. 우리가 의로워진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의롭지 않아요. 그러나 예수님이 우리의 의롭지 않음, 즉 죄를 모두 담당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통해 이 세상과 인간을 바라보시며 의롭다고 여겨주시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 우리가 받은 선물 두 번째입니다. 네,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요, 우리는 점점 더 거룩해지게 됩니다. 네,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여러분들 거룩이라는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근데 혹시 의미도 알고 계신가요? 네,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거룩은 하나님의 중요한 속성입니다. 하나님만이 가지고 있는 아주 중요한 속성인데, 어, 이 죄와 모든 더러운 것들이 감히 가까이 할 수 없는 그런 아주 정결하고 순결한 그런 상태를, 어, 거룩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런 하나님의 속성을 우리 또한 갖게 된다는 겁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요, 죄와 먼 삶을 살게 하신다는 거예요. 어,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죄를 즐겼죠. 네, 어, 무슨 죄인지 여쭤보진 않겠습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을 만난 후에도요, 우리는 죄에서 발을 빼기가 참 힘듭니다. 신약 성경의 많은 부분을 쓴 사도 바울이라는 분도 자신 안에서 죄를 즐거워하는 마음과 하나님을 따르려는 마음이 늘 충돌한다고 말했습니다. 우리 힘으로는요, 죄를 절대 끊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우리를 도와주신다고 말합니다.
어, 교재에 나오는 이야기인데요. 참 좋아서 인용합니다. 네, 제가 읽겠습니다. 우리는 죄인이며 따라서 타락했을 뿐 아니라 무능하기까지 합니다. 우리의 구주께서는 우리를 죄의 책임으로부터 구원하셨을 뿐만 아니라 죄를 즐거워하는 마음, 곧 죄의 능력으로부터도 구원하십니다. 그 과정은 길고 점진적이지만 그 결과는 확실합니다. 저에게 참 은혜가 되었던 부분이 그 과정은 길고 점진적이지만 그 결과는 확실합니다. 이 부분이었어요. 예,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도 따르고 죄도 짓지만 하나님께서는요, 죄를 즐거워하는 마음에서도 우리를 구원해 주시겠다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은 비록 길고 점진적일 수 있지만 그 결과는 확실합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흔들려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실 겁니다. 그러니까 죄로 인해 무너지는 내 모습에 좌절할지라도 여전히 우리 안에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고 계시는 성령님께서 계심을 어, 믿고 다시 하나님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거룩하게 해 주실 거라 약속하셨습니다. 네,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가 받은 세 번째 선물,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네, 여기 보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어, 첫 시간에 삼위일체 설명드리면서 성부 하나님이 왜 성부, 즉 아버지 하나님인지 말씀드렸었죠. 네, 우리와의 관계에서 그런 게 아니에요. 사실은 성자 예수님의 아버지시기 때문에 성부라고 부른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런데요, 이 오 절에서 굉장히 충격적이고 엄청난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뭐냐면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게 하셨다고 기록되어 있는 겁니다. 이것은 굉장히 어, 그 당시 센세이션한 일이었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우리 모두 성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육 장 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우리 아버지요. 그리고 갈라디아서 사 장 육 절을 보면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네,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도록 해 주셨다는 말씀입니다. 성부 하나님께서 성령 하나님을 우리 마음속에 보내주셔서 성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도록 해주셨어요. 네, 다들 어, 아버지들 다 있으시죠? 어, 저는 아버지가 천국 가셨는데 어, 우리에게는 육신의 아버지가 다 있습니다. 아버지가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태어났죠. 어, 성령으로 잉태된 분 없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 아버지 중에서는 좋은 아버지가 있는가 하면 자녀들에게 그렇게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치는 아버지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어, 이 강의를 듣는 여러분들 중에서도 어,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지만 아버지에 대한 이 상처가 어, 많은 분이 분명히 있으실 거란 말이죠. 네.
그런 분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가 되어주신다는 말씀이 참 큰 위로로 어, 다가올 것 같습니다. 어, 우리 육신의 아버지보다 우리를 훨씬 더 많이 사랑하시는 하늘 아버지가 계심을 믿고 그 은혜를 풍성하게 누리시기를 간구합니다. 자, 이제 첫 주부터 오늘까지 배운 내용을 한번 총 정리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총 정리 멘트를 제가 이렇게 적어봤는데요. 어, 한번 쭉 읽어보시면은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첫 주, 일 주차 가족으로의 초대입니다. 네, 삼위일체 하나님과 창조를 다뤘죠. 어, 성부, 성자, 성령, 삼위 하나님께서는 태초부터 서로 완전한 사랑과 영광스러운 교제를 나누고 계셨습니다. 그분은요, 홀로 영광스러운 분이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창조를 통해서, 특히 인간의 창조를 통해서 그 영광을 더욱 발산하셨습니다. 여기까지는 이제 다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이 주차로 넘어갑니다. 예, 삼위 하나님께서는요, 성부, 성자, 성령이 함께 누리던 그 영광스러운 교제 가운데로요, 인간을 초청하셨어요. 네, 가족으로, 하나님의 가족으로 초청을 해주셨어요. 그런데 인간은 스스로의 힘으로 살아보겠다며 생명 되신 생명이신 하나님을 떠났고 그 결과 멸망의 길로 들어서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 주차에서 다루었던 내용이지요. 자, 멸망의 길로 들어간 인간들, 어, 인간 사이의 관계가 어지러워졌고요. 그리고 세상과의 관계도 어그러졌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막혀버렸죠. 그래서 이제 삼 주차로 넘어갑니다. 죄를 지은 인간은 하나님을 떠나 스스로의 힘으로 살아보겠다고 하나님께 독립선언을 한 인간은 죽을 수밖에 없으나 하나님께서는 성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인간의 죄를 대신 담당하도록 하셨습니다. 왜요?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자, 죄 없으신 성자 예수님은 십자가의 고통과 성부 하나님과의 단절을 경험하셔야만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사 주차 오늘 강의까지 넘어오게 된 거죠. 네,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은요, 부활하셨습니다. 네, 부활은 진리입니다. 부활은 사실이에요. 이것은 예수님께서 무죄하시고 의롭다는 증거이며 그의 죽음은 우리 인간들의 죄를 대신 담당한 것입니다. 예수님 덕분에 우리는 의롭다고 선언되었고 하나님의 자녀로 신분이 바뀌었으며 거룩해지고 있다고 어, 이번 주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여기까지 이제 다들 이해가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해가 안 되시면요, 어, 한 번 정도 다시 보는 것을 어, 추천드리고요. 제가 또 메일 주소 알려드렸는데 그 메일로 어, 질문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질문이 안 들어와요. 여러분들 다 이해하고 계신가 봐요. 그리고 대망의 오 주차 이제 새로운 가족에 대해서 배우게 되는데요. 어, 여러분들 여기까지 오시니까 조금씩 조금씩 풀리는 게 있으실 건데요. 끝까지 잘 따라와 주시고요. 다음 주에도 한번 제가 총정리 할 테니까 염려하지 마시고 지금까지 들었던 강의들 잘 되새기시면서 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 주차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